자, 또 소중한 레이어를 또 써줘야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얘기하신 거랑 약간 비슷한 형식이긴 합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점프를 여기서 할 수가 없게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점프라는 파츠를 하나 더 만들어줘야 돼요. 약간 booster pack 같네. 그럼 여기서 점프를 하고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없게 되는데 QQ가 점프를 하고 있는지 없는지를 여기서 알 필요가 있을까? 점프에 쿨 타임을 주면 간단할 것이라고요. 점프에 쿨 타임을 줬어요. 만약에 QQ가 단차 지형에서 점프를 했어. QQ가 점프를 했죠. 근데 QQ가 같은 시간에 땅에 떨어질 거라고 어떻게 예상해요? 그걸 어떻게 보장할 수 있어요? 길게? 그럼 QQ가 단차 지형을 높은 곳으로 점프했어요. 그러면은 애가 더 점프를 하고 싶어 점프 못 하잖아요. 그럼 이 그지 같은 조작감은 어떻게 할 거예요? 상당히 많은 고뇌가 들어간다. 여기서 얘가 점프 상태를 알고 있어야 할 의미가 있나? QQ 아래에 투명한 오브젝트가 따라다니게 하면? 네, 바로 그게 요겁니다. 제가 부작용도 다 보여드릴게요. 부작용도 어떻게 일어나는지 다 보여드릴게요. 이게 QQ가, 야, 근데 이 점프가 진짜 이런 이 방식도 사실 만능은 아닙니다. 요 방식도 만능은 아니에요. 부작용이 있는데 QQ가 이제 벽을 타요. 벽을 타는데 뭔가 경사지형을 오르고 있다고 친다면은 이렇게 경사지형을 타고 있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QQ는 여기 다 있는데 얘가 안 닿잖아요. 그래서 여기선 점프를 못해. 왜냐면 얘가 땅에 닿아 있다고 판정을 못합니다. 그러면 이거 조금 넓혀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넓혀줬어요. 똑같이 만들어줬습니다. 똑같이 만들어주면 있잖아요. 얘가 90도인데도 얘랑 닿았으면 얘랑도 닿겠죠. 똑같으니까. 그럼 벽타기 합니다. 쉽지 않죠. 벽타기 기능 추가하고 접촉 시 죽는 장애물. <laughs> 제가 그런 플랫포머 <laughs> 형태의 게임을 그닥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점프 다 만들었어요. What was that? 왜 안 돼? 저장을 안 해서 그래요. 이거. 됐어. 왜 안 돼요? 왜 안 돼? 점프를 안 집어넣어서. 안 돼요. 왜 안 돼? 왜 안 되냐? 왜 안 돼? 아, 왜 안 돼요? 점프를 업데이트를 안 해줘서. 자, 그래서 이번에 왜 안 돼? <laughs> 왜 다 해줬는데 안 돼? 미쳤어? 자, 점프 collider는 점프 collider와 반응하지 않고 UI, water 어쩌고 저쩌고 다 하네요. 왜 안 해? 하고 있는 겁니다. 희마리가 약해서 그래요. 이거 경사면 만들어 봐야 됩니다. 와, <laughs> 이게 손으로 등판할 수 있잖아. 미친. 이게 QQ가 몸무게가 무거워서 안 되는데 손으로 하늘을 짚으니까 되잖아. <laughs> 세상에. 이게 이렇게 되면요, 상자를 쌓아. <laughs> 뭐야, 갓겜이잖아. 파쿠르. <laughs> 아니 이게 뭐야, 갓겜이잖아.
<laughs> 점프해서 올라갈 수 있냐고요? 점프해서 못 가죠, 당연히. 점프 안 됩니다. <laughs> 손 들어가지고 팔 걸칠 수만 있으면 올라가지. <laughs> 뭐야, 파쿠르 미쳤네? 갓게임이네? 이런 이제 좀 무거운 물체들도 올라가지기 때문에 얘네 좀 키워보자. 뚱뚱하게 좀 만들어서. <laughs> 됐어요. 점프도 다 끝났습니다. 이게 원래는 이제 점프 여기서 계속해서 뭔가 봐줘야 되는 게 있긴 있거든요. 근데 일단은 여기서 끝내도록 합시다. QQ의 형태가 막 수시로 각 계속 이제 프레임마다 막 변하고 그런 게 아니니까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laughs> 다시 봐도 웃기네. 원래 이렇게 의도하진 않았는데 <laughs> 이래서 프로그래머가 제가 뭐야, 기획자 하면 좋다니까. 보통은 없던 게임이라서 묵살해야 돼요. 이래야 되는데 괜찮네. 그냥 집어넣지 뭐. <laughs> 물론 제안이나 건의는 할 수 있지만. 자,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하냐? 뭐 앉기 해볼까요? 앉기? 앉기가 아니라 꾸기기인데, 저기 카스에 덕점프 알아요? 덕점프. 카스 카운터 스트라이크라는 게임에 덕점프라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그 게임에서 사람이 점프를 하면요, 점프를 한 다음에 앉으면요, 사람이 다리를 접었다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높은 데로 올라가거든요. <laughs> 이게 무릎이 걸려가지고 못 올라가는데 앉으면요, 무릎을 접어가지고 앉았다 <laughs> 해가지고 올라가지거든요. 이게 이제 crouch라는 걸 만들어 줍시다. 웅크리기. 근데 웅크리기는 조금 위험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막 이제 스케일을 막 건드리기 때문에, 이거 얘 스케일을 건드릴 거기 때문에, 왜냐면 스케일을 건드려야 이제 다른 애들 collider나 이런 것도 다 같이 변해요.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야만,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자연스럽게 돼요. 왜냐면은 이게 QQ가 그림은 작아졌는데 충돌체가 안 작아지면 안 되잖아요. 숙였는데 머리가 있던 곳에 총알을 맞아서 헤드샷을 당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Is crouch 그런 거 필요 없어. QQ는 언제 어디서든 몸을 구겼다 폈다 할 수 있습니다. 아, 잠깐만, 이렇게 안 해도 되는구나. 왜냐면 스케일 값을 다 줄여버리면 QQ가 작아져요. Arm control 하기 전에 해줘야 돼요. 되죠? 이거 뭐예요? 덕 무빙. 얘 왜 이렇게 지금 왔다 갔다 거려요? 예외 처리 안 했다. 이제 여기서 총 쏘다가 총 꾸기 때죠? 이거 버그 있어요. 무조건 버그 있어요. 돼? 있어 이거. 이 상태에서 던지잖아요. 총 구겨진 상태로 나옵니다. <laughs> 자, 큰일 났죠? 그래서 막 물건의 크기를 막 줄일 수 있게 돼요. 이렇게 구긴 다음에 이렇게 놓으면은 <laughs> 구겨집니다. 그걸 한 번 더 들어서 구기고, 이걸 한 번 더 들어서 구기고, 이게 점점 구길 수 있게 돼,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점점 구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그랩을 했을 때 약간 이제 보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쪽은 괜찮았는데 이쪽이 파닥파닥 거렸었죠? 왜 아직도 파닥파닥 거려? 미쳤어? 아, 그럼 이거 다 필요 없잖아. 태. 아, 이거 풀 때가 문제였구나. 이거 풀 때 도 문제였구나. 자, 그러면 이제 물건이 자꾸 작아질 때 이거를 이제 버그를 고쳐주도록 합시다. 오브젝트로 가야겠네요. 오브젝트에, 자, 여기에 이제 protected 다음에 throw 할 때 이게 왔다 갔다 할 때 갱신을 해줘야 돼. 아니다, 어차피 Y밖에 안 건드리니까. 아, 세이브 스케일 146878. 아, 되죠? 이제 태. 뭔가 뭐 이렇게 길어지냐 이거. <laughs> 뭐 때문에 길어지는데. 원래 사실은 이것도 밀리지 않길 바라는데 얘네가 워낙 무거운 물체다 보니까 밀리지 않길 바라는데 이거 손이 지금 완전 무적 그 자체여가지고 뭐 근데 사실 이거 들 수 있다는 것, 이렇게 들 수 있다는 것에서부터 이미 끝나긴 하지만 밀든 말든 상관이 없긴 하네요. 뭐야, 오늘 완전 이거 뭐 다 해버렸잖아. 점프 이제 할 거 없어요. 총알 뭐 관통이나 이런 것들 만들어도 되는데 적군 만들고 뭐 이제 좀 아쉬운 것들, 뭐 안 밀렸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고쳐 볼 수 있으면 고쳐보고, 이제는 거의 다 만들었기 때문에 조정 같은 느낌입니다. 적도 직접 그리냐고요? 뭔가 좋은 아이디어가 생겨났기 때문에 얘네들 다 QQ도 포함해서 이 디자인들을 전부 바꿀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자, 이게 덕점프라는 거거든요. 원래는 못 가잖아요. 이게 못 올라가잖아요. 올라가서 흑! 이게 덕점프. <laughs> 덕점프 진짜 원리가 이거냐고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이 적군을 만들어 봅시다. 이게 왜 이렇게 작냐? QQ 완전 괴물이잖아. 자, enemy script. Enemy script도 약간 QQ랑 비슷비슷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를 줘야 되는데 이제 그 이동이나 이런 것들을 AI를 시킨다는 점, 그런 부분이 이제 다른 거고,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일단 QQ를 찾아서 돌진을 합시다. 인식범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인식범이 나중에 만들면 됩니다. 일단은 스타트에서 타겟을 QQ로 주겠습니다. 얘를 정규화를 해줍시다. 자, 이렇게 하면 지가 알아서 정규화가 돼요. 그 다음 이렇게 하면 무한히 가속해가지고 엄청난 속도로 QQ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마, 왜 안 움직여? 왜 안 움직여요? 업데이트를 안 해줬으니까. 야, 어디 가냐? <laughs> 자, 이게 왜 그러냐면은, 근데 솔직히 왜 위로 올라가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도. <laughs> 왜 그러냐? 왜 이래? <laughs> 그래. 일단 안 돌도록 해줄게요. 자, 이렇게 가두어 버리면 네, 가속하죠. 속도 제한을 줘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속도가 어느 정도 벗어나게 되면은 혼자서 가속을 그만둘 겁니다. 자, 그쵸? 근데 이동 속도를 많이 주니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움직이려고 하는 방향의 속도만 락이 돼 있기 때문에 총을 맞고 뒤로 날아가려는 이 넉백에 대한 저항은 저 무브 스피드를 전부 받게 돼요. 그래서 히트 리커버리가 상당히 적용이 돼서 넉백이 빨리 돌아오죠. 자, 그럼 이런 와중에 이제 여러 가지를 넣어줄 수가 있는데, 특성을 이제 이런 특성에서부터 이제 어떤 게임에 대한 그 적들을 저지할 수 있는 무언가 이제 방법론이 여러 가지로 나뉩니다. 아, 그리고 이런 것도 정해줘야 돼요. 지금 보면은 이 네모가 현재 지금 기준은 아니지만 만약에 이게 기준이라면 이런 형식으로 팔을 두고 싸우게 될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 팔의 기준도 좀 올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총이나 이런 것들이 앞을 볼 수 있게끔 그런 것들도 잘 정해줘야 돼요. 됐어요. 이제 방향 전환을 이제 완벽하게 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얘가 이렇게 지금 도리도리 하잖아요. 이 도리도리를 멈추게 만들고요. 어느 정도 내가 공격 범위 안에 들어왔다 싶으면 얘가 공격을 해야겠죠. 공격을 할 수 있는 어느 정도 이제 사거리 안에 들어오면 얘가 멈추고요. 그 다음에 공격 모션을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